제가 오늘 아침에 6시 40분에 오늘 여기 세 번째 강의예요. 제가 6시 40분에 다른 거 할까 하다가 저녁에 마지막 강의에 항상 중요한 거죠. 마지막 강의의 분위기에 맞추자. 이 건물을 상상하고 이 위치 상상했죠. 요 조명 뭐 이런 거 상상했죠. 제가 요게 어울릴 것 같아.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는 이 밤에 어떻게 괜찮습니까?
저는 70점을 왜 저 70점을 드렸는지
근데 아니 알았다니까. 알았다니까.
깜짝 놀라서 그거 들었어요.
알았다니까. 알았어요. 그 얘기를 하려 나와서 해. 그럼 내가 앉아있을 테니까. <laughs> 아니 이 회장님 원래 저러세요. 나만 갖고 그래. 나만 갖고 그러는 것 같아.
마음이 드시는 거예요.
그치요? 아, 나 정말 나중에 비비크림 좀 바르고 올 걸.
넥타이가 마음에 드는가 봐.
어? 아니 어쨌거나. <laughs> 자, 제가 아침 6시 40분에 저희 농에서 뭐를 할까 뭐를 할까 첫 번째 강의, 두 번째 강의, 세 번째 강의 뭐 몇 개 가지고 할까 어차피 마지막은 요거로 하자. 별빛이 어울리게 밤에 요거를 딱 결정하는 순간 12시간 후쯤에 저녁에 받을 이 500점을 전 6시 40분에 저희 집에서 이미 취득하고 출발해서 하루 종일 돌아다녀 여기 온 거 아니겠어요? 동의하십니까? 그럼 저 500점이 언제 제가 취득한 점수라고요? 아침에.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왜 자꾸 뭐라고 그러세요? 그만 혼내도 나 이제 잘못한 거 충분히 됐어.
아, 저 70점이었어요.
아니 어떻게 가르쳤길래 이 지경이에요. 사실적으로만 읽으시면 아, 이게 정답이에요. 그런데 조금 상대방을 존중하거나 상대방을 의식하시고 정서를 감화하신 분은 다르게 읽더라고. 아, 이렇게 읽더라고. 선택은 여러분이 해보세요. 자, 읽어보세요. 시작. 너무 길게 하면 또 그 비웃는 것이. <laughs> 주관적 자아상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보는, 내가 아는 나의 이미지가. 한번 따라합시다. 주관적 자아상. 근데 남들이 보는 나에 대한 느낌도 또 있잖아요. 또 따라합시다. 객관적 자아상. 이 차이가 있다 없다. 작든지 크든지 존재해요. 이 차이를 찾아내서 요 갭을 줄여나가는 행위 자체가 ing, 나가는 행위 자체가 이미지 메이킹입니다. 근데 이제 넥타이 색깔이 하나 있는데 색깔보다 중요한 것이 길이에요. 길이가 차렷하고 딱 섰을 때 요 벨트 아랫단 끝에 딱 끄트머리가 오게 매는 것이 이게 국제 표준 길이라고 해요. 패션에서는. 근데 아침에 우리 40대 이상 남성들이 이렇게 매시잖아요. 그럼 낮에 열심히 활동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됩니다.
이게 왜냐면 남녀 신체 구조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여성분들은 다 이렇게 S라인이라고 하기도 하지요. 많은 분들이 S라인이고 우리 집에는 S도 안 되는 라인도 있고 뭐 그래요. 남성들은 항아리 라인이에요. 점점 나와, 운동에도 나와 이게. 그러니까 중간에 벨트가 자꾸 올라가요, 내려가요. 배가 밀고 나오니까. 내려가니까 어르신들 보세요. 꼭 식당에서 나오실 때 특히 전부 다 이러고 나와요. 이런 이유가 왜 자꾸 내려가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아침에 맬 때 차라리 4, 5cm 길게 매주자 그거죠. 좀 긴 건 바지면 낮엔 내려가도 맞도록. 근데 옛날에 저희 옆집에 어느 기업체 사장님인데 땅 따라신 분인데 맨날 넥타이를 진짜 이렇게 매요. 그 동네 애들이 별명을 짧은 넥타이 정해놨어요. 근데 본인은 모르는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아니에요. 그분 갑자기 튀어나오는 볼록배 있잖아요. 수박배. 그분 넥타이는 바람이 불어도 항상 이쪽 아니면 이쪽 계곡에 딱 걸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동네 행사에 오셨는데 마침 옆자리에 계신데 오늘 말씀 안 드리면 언제 말씀드려요 제가. 그래서 조심스럽잖아요. 어른한테 또 잘못하면 지적하는 게 되는 게 안 되잖아. 그때 사용할 수 있는 화법이 있어요. 따라합시다. 질문기법. 네. 조심스럽게 질문, 형님 뭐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뭐 뭐든지 해봐 그러더라고. 뭐든지 하랬어 지가. 그래서 그제서 제가 이제 안심하고, 형님 원래 넥타이 길이가 신사복에서 벨트까지 가야 된다고 배웠는데 요즘도 그거 맞는 거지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렇지 맞지 잘하네 그러더라고. 아니 근데 아시면서 형님은 늘 짧게 매시는 이유가 뭐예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그래. 넥타이 짧다고요. 그러니까 난 똑바로 맸는데? 그래. 아 보세요, 짧잖아 지금도. 맨날 그랬어요. 이분이 벌떡 일어나더니 저한테 보여주더라니까? 야, 딱 맞는데 왜 그래? 이게 뭐가 짧아 이 사람아? 딱 맞지 않아? 이게 바로 주관적 자상, 내가 보는 내 모습. 이건 바로 객관적 자상, 남들이 보는 내 모습이에요. 내가 보는 게 맞는 거예요? 남들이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차이를 본인 잘 알 수가 있다 없다? 밤나 봐도 지가 보면 나만큼만 하라고 그래. 나만큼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차이를 어떻게든 발견해서 요걸 줄여나가는 행위까지가 바로 이미지 메이킹이다. 내 얼굴 나는 못 보는 거예요. 근데 난 내 인상 좋다고 생각해요. 참 모순이 있지 않겠어요? 못 보고도 어떻게 알까? 근거는 있지. 인상 괜찮다 근거는 있어요. 착각의 근거가 뭐냐? 사진과 거울이에요. 여러분 사진 찍을 때 사진 찍으신 분이 얼마나 애절복고를 하십니까? 모든 구호는 예령과 동령 두 마디예요. 열중쉬어, 앞으로 가, 뒤로 돌아, 예령과 동령이에요. 사진 찍을 때만큼은 하나 둘 셋 하고 찍어요. 예령이 두 번씩 나옵니다. 왜? 안 나오니까. 그리고 다시 찍자고 그래요. 꼭. 그리고 별소리를 다 해요. 뭐 신대방 뭐 해도 하지 않으니까 지난 어르신 계신데 지금 자는데 막 거기서 미친년 그러니까 막 그제서야 막 웃더라고. 팍 찍더만. 자, 그럼 보세요. 사진 찍을 때 상황이 이러고 있다가 하나 둘 셋 찍혔어. 뭐가? 이게. 그럼 사진은 항상 이러고 있어. 내 인상 볼 때마다 좋지 뭐. 착각.
거울은요, 이미 학습돼 있잖아요. 뇌가. 거울에서 자기가 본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학습돼 있어서 거울 나오면 그때 빨리 준비해. 괜찮지 이 정도면. 거울 가면 다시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나는 볼 수가 있다 없다? 없어. 그럼 여러분 내 얼굴이 나 보라고 존재하는 거예요? 남 보라고 있는 거예요? 동의하면 따라합시다. 내 얼굴은 남의 거다. 남의 거 가지고 함부로 연출하면 안 되겠죠. 그렇잖아요? 이런 것이 미리 바탕에 깔려 있어야 되는 거지, 대인관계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은 CEO는 반드시 행복해야 돼요. 그 조직의 장으로서 여러분부터 행복해야 돼요. 그러니까 가장 맛있는 거 있으면 누구부터 드셔야 돼요? CEO부터 드셔야 돼요. 가정에서 뭐 뒤늦게 와해. <laughs> 가정에서 <laughs> 나 진짜 강의하다 오늘 나 죽겠어 내가. 너무나 웃겨. 재밌어. 오, 이런 분이 계시니까 얼마나 강사도 행복하겠어.
Sand beneath my toes, I feel
자, 서로 한번 보세요. 가리면 안 보여. 가리면. 가리고 어떻게 봐 둘이가. <laughs> 그냥 봐야지. 아니, 둘이 같이 나와. 서로 봐주라고, 서로 봐주라고.
When winter comes, I will leave to follow the summertime.